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 거실 앞에 이렇게 숲세권으로 이루어져 있는 남향구조의 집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 대단지인데, 네, 그 중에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이십칠 평, 네, 이억대 중반의 집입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 바로 옆에 농협 하나로마트가 있고요, 초중고등학교에 대형 상권이 다 잘 잡혀있는 이억대 고급 빌리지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요, 김포시 통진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원형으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는 고급 빌리지 형태의 고급 신축 빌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앞에도 이렇게 정원이 있고, 그리고 주차 같은 경우에도 뭐 두 대 이상도 충분히 가능한 이러한 빌리지 형태의 고급 빌라입니다. 그리고 제가 소개해 드릴 집은 일 층은 테라스고요. 그리고 사 층은 복층입니다. 제가 오늘은 일반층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일반층 같은 경우에는 이십칠 평부터 삼십이 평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십칠 평부터 바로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분양가는 이억대 중반입니다. 네, 이러한 집 바로 현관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세대 현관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현관이 정말 넓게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벤치까지 시공되어 있고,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이 안쪽에 신발장이 이렇게 두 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삼연동 중문이 이렇게 시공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이쪽에 이제 방, 그리고 이쪽에 거실, 그리고 이쪽에 방이 두 개 이렇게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 총 쓰리룸이고요. 어, 제가 오늘도 마찬가지로 네, 거실부터 천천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거실 크기는 삼 미터 칠십에 오 미터 육십사입니다. 여기가 이억대 중반인데요. 네, 거실이 오 미터 중반이 돼요. 그리고 기본 옵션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 비디오 인터폰, 온도 조절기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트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네, 고급스러운 네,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소파룸 같은 경우에는 사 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가고도 여유 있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거실 앞쪽이 향이 남향입니다. 그래서 해도 정말 잘 들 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앞에가 숲이에요. 그래서 어, 문 딱 열어놓으면 힐링되는 이러한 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오시면 이쪽에 주방인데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 인 식탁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단차 시공했기 때문에 기성품 의자 이렇게 두시고 쓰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상하부장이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사각 깊은 싱크볼에 그리고 환기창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냉장고 자리는 이쪽으로 배치하시면 되는데요. 이쪽에 냉장고 이렇게 쭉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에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 안쪽으로 깊고 잘 깊고 또 옆으로 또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워시타워 이렇게 두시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월에 이쪽에 수전 있고요. 그리고 환기창까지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일 작은 방에서도 이렇게 나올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요거는 잠시 후에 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안방 소개해 드릴 건데요. 안방도 지금 보시면 창이 이렇게 큼지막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서도 보이는 view가 숲세권 view입니다. 안방 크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안방 크기는 삼 미터 사에 삼 미터 삼십이입니다. 그래서 열한 자 정도 되고요. 기본 옵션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붙박이장, 그리고 요 안쪽에 파우더룸 되어 있고 부부 욕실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지금 더블 침대 이렇게 두시고 쓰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 붙박이장 이렇게 넓게 되어 있으니까 옷도 충분히 많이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또 다운 조명으로 되어 있는 예쁜 화장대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환기창도 앙증맞게 이렇게 나와 있는 네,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샤워기까지 있기 때문에 샤워까지도 충분히 네, 가능한 부부 욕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 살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방은 바로 옆에 있는 방입니다. 네, 이 방 크기는요, 이 미터 삼십오에 이 미터 팔십팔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아홉 자 정도 되는 방이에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가족분이 살짝 적으시다 하시면 이쪽에 드레스룸으로 아니면 이렇게 서재방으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좀 전에 보셨던 것처럼 다용도실로 바로 나갈 수 있는 이러한 또 문으로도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방은 네, 입구 쪽에 있는 방입니다. 사이즈가 이 미터 육십칠에 삼 미터 이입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도 열 자 정도 되는 방이에요. 그래서 어, 여기도 붙박이장이라든지 이런 게 없거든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붙박이장 이렇게 시공하시고, 그 다음에 침대 이쪽으로 이렇게 두시고 쓰시면 넉넉하게 쓸 수 있는 이러한 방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쪽으로 환기창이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쪽에 메인 욕실이 있는데요. 메인 욕실도 네, 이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샤워기가 있거든요. 네, 이쪽에 이렇게 샤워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조 샤워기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젠다이 선반에 양변기 세면대 이렇게 골고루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거울, 그리고 수건 수납함까지 이렇게 골고루 네, 앙증맞게 잘 되어 있는 이러한 네, 메인 욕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도 네, 전체적으로 다 알아보셨는데요. 오늘의 집은 어떠신가요? 신혼부부들이 살기에 정말 적합한 네, 이러한 집입니다. 이억대 중반이고요. 그리고 거실 앞에 네, 숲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인프라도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초중고등학교, 그리고 대형마트, 거기에 중간에 재래시장까지 네, 다 되어 있는 이러한 집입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숲세권 고급스러운 이억대 네, 신축 빌라를 찾고 계신 분 계시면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도 유익한 정보가 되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포 이억대 신축 빌라였고요. 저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